표현인데, 명제의 표현, 명제의 표현. 두 조건 P, Q에 대하여 두 조건이 사용이 되는데 P면 Q이다 꼴의 명제. 우리가 보통 다루는 명제의 기본 형태들은 항상 어떤 형태로 되어 있냐면 P이면 Q이다 라고 하는 두 조건의 관계에 대해서 되고요. 자, 이거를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P에서 화살표 Q로 갑니다. 오케이? 그래서 두 조건을 갖고 문제를 해결해 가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두 개의 조건이 뭐뭐이면 뭐뭐이다 꼴, 뭐뭐이면 뭐뭐이다 꼴. 얘네들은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명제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특히 뭘로 되어 있는 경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 얘들아. P나 Q라는 것들이 등식이나 부등식 혹은 조건들로 되어 있는 형태들이면 대부분 명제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명제 P, 보통의 모든 명제들은 P이면 Q라는 형태로 되어 있을 거고, 명제는 크게 두 가지 명제밖에 없어. 참인 명제와, 맞아요? 참인 명제, 참인 명제, 그리고 또 어떤 명제? 거짓 명제. 명제는 명제가 되려면 크게 두 가지야. 참인 명제와 거짓 명제, 얘들아. 그럼 참인 명제가 될 조건은 뭘까? 참인 명제가 될 조건. 요거를 우리가 앞에 있는 조건을 뭐라고 할 거냐면 가정이라고 할 거고요. 이 뒤에 있는 Q라는 조건을 결론이라고 할 거야. 자, 가정의 진리집합 large P가 결론의 진리집합에 포함되어 있으면, 즉 우리가 전체 집합 U가 있을 때 결론 안에 가정이 이런 식으로 포함되어 있으면 그때 우리 P, 우리는 P이면 Q이다라는 명제를 참이라고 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럼 어떨 때 거짓이라고 한다? P가 Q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를 얘기해. 아예 P하고 Q가 서로서로한 얘기가 아니라 이거 되게 중요해. 거짓 명제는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 그러면 전체 집합 U가 있고 P, P하고 Q가 서로서로 완전히 어떻게 떨어져 있어도 되겠어? 만약에 U, P, Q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는 거야. 맞아요? 자, 이렇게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지 않은 경우를 우리는 무슨 명제라고 한다? 거짓 명제라고 하는 거야. 그랬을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자, 포함되지 않는 경우, 반례라고 하는 거는 P이면 Q이다가 거짓이 되게 하는 예야.
거짓이 되게 하는 애. 즉 Q에 Q에 포함되지 않는, 여기다 이렇게 쓸게. P의 원소. Q에 포함되지 않는 P의 원소. 어디야? 여기 맞아요? 지금 P 교집합 요 가운데 부분은 Q에 포함되잖아 얘들아, 그치? 근데 여기는 포함돼 안 돼? 안 돼. 그렇기 때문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거짓 명제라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반례는 이렇게 한다. 요 색칠된 부분을 우리 집합으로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해? 여기 빨간색으로 색칠된 부분. 어, 그렇지. P 차집합 Q. 이거를 우리는 보통 반례라고 한다라는 거야. 이해갑니까? 오케이? P하고 Q가 서로소이면 P, P와 Q가 서로소야. 그러면 P 차집합 Q는 그냥 누가 돼버려? P. 이렇게 돼버리지, 그치? 그러면 얘는 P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그냥 반례가 되는 거야. 어떠한 두, 지금처럼 기본적인 명제 형태는 두 조건이 만날 거잖아, 그치? 앞에 있는 조건을 뭐라고 한다고? 가정. 뒤에 있는 조건을 뭐라고 한다고? 결론. 그럼 명제가 P이면 Q이다라는 형태는 무조건 명제라고 너네들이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P이면 Q이다라는 명제는 크가지, 크게 두 가지 종류. 참인 명제와 거짓 명제. 참인 명제가 될 조건은 앞에 있는 가정의 진리집합이 결론의 진리집합에 모두 포함되어 있을 때. 근데 거짓인 명제는 P의 진리집합 하나라도 포함이 안 되면, 하나라도 Q에 포함되지 않으면 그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거짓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야. 이해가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문제 풀어볼게. 자, 지금 문제들은 <clears throat> 둘 다, 다 전부 다 일, 이, 삼 번 전부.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떤 형태냐면은 P이면 Q이다 꼴이고, 삼 번은 얘도 마찬가지로 P이면 Q이다 꼴 맞지, 그치? 그래서 전부 일, 이, 삼이 P이면 Q이다 꼴인데 이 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래. 참인 명제인지 거짓 명제인지 판별하래. 그럼 앞에 있는 이 조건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 P, 이거를 가정이라고 하는 거고요. 얘를 결론이라고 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우선 기본적으로 P라는 집합, 가정의 진리집합, 가정을 항상 참으로 만족시키는 진리집합은 어떤 원소야? 이 차 방정식의 해니까 일하고 이가 될 거고요. 그치? Q라는 결론의 진리집합은 그냥 원소 이가 되는 거죠. 그치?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P가 Q에 포함해 안 해? 안 해. 그러니까 얘는 무슨 명제라고 하는 거야? 거짓 명제라고 하는 거고, 그때 반례, 반례는 바로 누가 되는 거야? X는 일을 얘기한다 라는 얘기하더라.
오케이? 자, 두 번째. X가 양수, Y가 양수이면 엑스와이는 영보다 크다. 자, 가정을 볼게. 가정. 가정 P의 원소들은 이런 거지. 그냥 X는 양수이고 Y가 양수라는 조건 딱 하나야. 그치? 자, 그럼 Q라는 진리집합은 어떤 형태? 엑스와이가 영보다 크다라는 건 양수이고 Y가 양수라는 거 또는 X가 음수이고 Y도 음수라는 조건. 이거 맞아? 그럼 결국 P와, P가 Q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명제도, 명제도 무슨 명제? 거짓? 아니지. 포함하는 거지, 소리. 이 경우는 P가 Q에 포함되기 때문에 얘는 무슨 명제라고 한다는 얘기야? 참인 명제라고 하는 거지. 맞아요? 자, 세 번째 문제는 일, 이 번하고 다르게 뭐냐면 세 번째 문제는 X가 삼의 배수이다. 그치? 배수이면이라는 가정이 무한집합이야. 그치? <laughs> 맞아요? 이 무한집합은 다 나열할 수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러한 X가 삼의 배수이면 X 플러스 일은 짝수이다. 각각의 진리집합들이 원소가 무한개인 무한집합이면 제일 처음에 뭐부터 해보냐면 차라리 반례부터 찾아보는 거야. 그래서 P라는 애는 P라는 집합의 가정의 진리집합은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나가는 거고 Q는 그러면 여기다 일을 더한 얼마? 사, 칠, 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음. 그러면 여기에서는 x 플러스 일이 짝수가 아닌 형태들, 결론이 아닌 거, x 플러스 짝수가 아닌 거 누구 있어 벌써? 칠. 즉 x가 얼마일 때? 삼일 때. 맞아요? 이때는 성립 안 하는 거잖아. 그치? 결론을 만족하지 않지, 그치? 그래서 이때는 뭐라고 한다? 거짓, 거짓 명제라고 한다라는 거야. 반례는 우리가 명제 참거짓 할 때 반례를 다 찾을 필요는 없는 거야, 얘들아. 결론을 하나라도 참으로 만족시키지 못한 애들을 찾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 하나 찾든 두 개 찾든 세 개 찾든. 그럼 우리 몇 개만 찾으면 돼. 그냥 반례는 하나. 가장 쉬운 거 하나부터 찾으면 된다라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보통 쓰는 기본적인 명제의 형태는 어떤 형태로 되어 있다고? P이면 Q이다라는 두 가지 조건이 만나서 생기는 형태를 우리는 명제라고 생각하면 돼. 제일 많이 쓰이는 형태니까 앞에 있는 P라는 이 조건을 우리는 가정이라고 하는 거고요. 뒤에 있는 Q라는 결, 조건을 결론이라고 할 거고 P와 Q의 진리집합의 포함 여부에 따라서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면 어떤 명제? 참인 명제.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지 않으면 거짓 명제. 자, 그럼 포함되지 않는 집합 P 차집합 Q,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반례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이해 갑니까?